드디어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궁금한 2주차 MC 200지명 선수팩에서 과연 저 5강에서 MC 호나우두, MC 저 굴리트 고른 게 뜰 것인지 한번 스타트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2주차 요거 자 MC 2주차 MC 지명 오케이 제 거입니다. 번인날 나오지 않을까요, 형님? 어린이 번인이 더 받고 있어요. 지금 계속 지금 까고 있어가지고. 몇 주차인지 알려주세요. 편하게 까달라. 주인분 편하게 호날두 하나 뽑을게요. 주인분. 아 이거 뭔가 뺐다 다시 넣으면 뭔가 뜰 것 같아. 주인분 호날두 편하게 뽑겠습니다. 편하게. 아니 지금 편하게 편하게. 어? 저 누구시? 누구세요? 아니 이거는 어? 아니 이거 맞아? 이런 어? 어? 아니 첫 번째부터 이러면 어떡해 이거. 아니 지금 뭐야 이거 진짜. 아니 원래 이런 팩 맞아 여러분들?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안 좋은데 이거? 거래량 있긴 한데 일단 첫 번째 주인분 4880만원. 죄송합니다 주인분. 아 아니 MC200 원래 이게 맞아요? 아까 채팅창에서 나 2천만원 떴다, 나 3천만원 떴다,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원래 그런 건가? 아니 무슨 말이 안 돼. 아니 이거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맞죠 여러분들? 아니 이거 평균 너무 싸. 제발 한 번만. 제발 우리 친구 제발 제발 제발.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나 진짜 여러분들 이거 하지 마 여러분들. 와 이건 진짜 와 진짜.
아니, 이거 오버 아닌 거 진짜 이거 아닌 거 아니야, 여러분들? 와, 이거는 오버하지, 진짜. 와, 진짜 멀강이 짱이라니까, 진짜, 여러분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지금. 아, 여러분, 근데 MC 이거 200지만 맞아요, 여러분들, 혹시 이거? 아, 또 근데 이분이 근데 그 아까 전주인 분을 키보드 노리려고 한 것 같아요, 일부러. 200. 아, 이거 진짜 맞나, 여러분들, 이거 진짜? 이거 맞아요, 여러분들? 아니, 이거 진짜 맞나? 자, 주인분이 원했으니까 한번 가보자, 진짜 한 번만! 앙리! 앙리 이런 거 아닌데, 잠깐만, 이거 누구지? 이거는 누구세요? 가이타님, 이거는, 가이탄 정도면 괜찮죠, 여러분들. 2억이면. 그나마 아까 저 3천만 그거보단. 이거는 괜찮지. 팔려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은 좀 이제 그, 쌓여있지만, 거래량이 나오는데, 이거 팔려, 그래도. 아니, 이게 잘 뜬 거 같지 않을까, 그래도? 이거 강화 재료야, 여러분들. 100이라서. 강화 재료, 여러분, 팔려, 이거는. 안 팔린다는 건 이제 그, 잘 모르시는 분이고, 아, 나 그래도 충분. 하, 죄송합니다, 지금. 아. 자, 이번에 여러분들 이거예요, 여러분들. MC 200이 아니라 94 선수팩. MC 포함. MC 포함 94 선수팩. 5강. 금카팩이 제일 괜찮은 건가? 근데 바로 파는 건 멀강이 좋을 것 같은데, 나는. 아, 이번에 2주차에도 한번 진짜 초대박 한번 뜨잖아요, 여러분들. 하신데? 다빈씨 아니야, 이거? 이거 재료 아니에요? 재료. 이거 재료. 이거 재료. 어차피 재료예요, 여러분들, 이거. 요 정도면 그래도 아까 그 MC 200보다 괜찮아요. MC 200보다. 요 정도면. 이거 재료야, 재료. 평타. 팔립니다. 요거 재료야, 재료. 재료. 지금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그 1억 정도가 지금 평타고 그 위에는 잘 뜬 거예요, 여러분들. 아, 근데 이거 뭔가 2주차 너무 아까운데, 여러분들. 그죠? 하나 감사합니다. 저 멀강이 제일 좋았습니다, 진짜. 아, 또 200인데, 이거 잠깐만, 이거 진짜 한 번만. 아, 한 번만 주면 안 되나, 여러분들? 라금 아니면 멀강 아니면 그런 거. 맨 마지막 3주차에서 그, 여러분들, 그 TT 금가 포함 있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자, 제발, 제발, 대박 한 번만, 제발! 아, 제 키퍼, 씨. 아. 어? 가격은 좀 그래 괜찮네. 아, 이거 주인분, 이거 재료. 가격은 나쁘지 않은데. 아, 이거 재료. 이거 1억 정도에 팔려요, 주인분. 어차피 에이저 재료라서. 아, 너무 안 좋은데, 이거. 1억 4,600만원 떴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이거 진짜 MC 200쯤에 여러분들, 이 영상 보고, 여러분들이, 아, 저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이 상위 선수가 과연 뜨는지 안 뜨는지. 와, 나는 지금 이거 진짜, 다른 거 그래도 3억, 뭐, 저 멀강에서 아까 멀강 말고 그 앞에 4에서 6강 그리지마 이러고 뜨는데, 이거 진짜 200은, 아까 제가 그, 까기 전에, 와, 이게 진짜 초대박 뜨려고 하지 않아서 이건 오바야. 아니, 진짜 주인분 여기 한 번만. 초대박 떠야 돼! 초대박 축구화가, 잠깐, 말이 아니야? 잠깐, 말이 아니야, 이거? 이거야! 아, 잠깐만, 말이 아니야! 잠깐만, 이거야! 이거야, 여러분들! 초대박 떠야 된다는 게 지금 바로 이 자리에 나왔어. 맞죠, 여러분들? 와! <laughs> 아니, 좀 전까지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니, 좀 전까지 하지 말라 했는데. 와. 이 주인분이 옛날 아이콘맨 맡겨서 BH 떴던 사람인데. 와, 만에 41억이면 이거. 야. 진짜 MC가 잠깐만, 내가 그, 분명히 까기 전까지만 해도 하지 말라 했는데, 41억 9천이면 솔직히 하고 싶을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들. 맞죠, 여러분들? 와, 그래도 지금 이분들 어차피 만에는 어차피 팔려요, 이분. 다시 올라가면서. 이분도 다 팔리면서 다시 올라갑니다, 지금. 거래는 6회고. 와. 일단은, 주인분 41억 9천 축하드립니다. Very good. 축하드립니다. 아니, 제가 이거 솔직히 하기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진짜 대박 뜨고 싶은 사람들은 MC 200지명 맞아요.
구독멜빵님님 한 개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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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마빡씨 진짜 멀강이랑 최소 100 플러스 뽑을라 했는데 당신이 만에 은카 뽑는 거 보고 마음 흔들리는 중.
아, 근데 이거 제가 말씀드렸어요. 대박 뜨고 싶은 분들만 하세요. 이거는 안전하지 않아요. 안전하지 않은데 내가 한번 진짜, 나는 진짜 한번 대박 떠보고 싶다. 3000대 200억, 거의 150억. 그 싸움이에요, 여러분들.
가자! 형님의 지단 나오네, 지단! 지주, 지단! 축구화가 아닌데? 잠깐만, 이거 누구지? 왜? 아, 잠깐만, 단테면 얼마지? 어? 아니, 이 단테면. 아, 근데 형님, 이거 그래도, 이거 형님 팔립니다, 형님, 그래도. 아, 단테면 그래도, 지금 거래를 사면 이거 팔려요, 형님, 그래도. 요거는 나쁘지 않다. 원래 이거 3천만원짜리 뜨는 건데, 이게, 아, 형님이 레알이시구나. 그래서 지단이 필요했구나, 형님. 단테는 이제 미넨이고, 나쁘지 않다. 그냥, 이거는 평타. 자, 마지막 MC 210명. 만회가 떴는데, 이거 진짜 MC 극과 극 이 싸움을 과연 또 이길까요, 여러분들? 이 진짜 MC 극과 극 싸움을 이길까요, 여러분들? 극과 극? 이건 여러분들 안전한 게 아니에요. 근데 아까 멀강에서 어떻게 3천만 떴지? 진짜. 그 진짜 어떻게 그 형님이 진짜 어떻게 그거지? 아니야, 이거 질분. 주황 마리오 지금이다. 제발 한 번만 날강도 이런 거. 오! 축구화가 날강도가 아닌데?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난 거 같은데? 자, 저 도망가면 안 돼요. 잠깐만. 어? 야, 나마키, 너 꼴, 어? 아니, 이거, 나마키 키보드 받고 싶다 했는데, 이거, 진짜 꼴찌가 됐는데, 나마키야? 미안. 아, 나마키, 아니, 이게, 나마키 꼴찌 하고 싶다 했는데, 이거, 진짜 키보드인가, 이거? 야, 나마키 근데 이득이야, 이거 솔직히. 자, 꼴찌하고 키보드 받고, 이거. 맞아, 맞잖아. 미안하다, 형님. 이게 아직 확정은 아니라서, 근데. 아, 미안하다. 야, 너무 극강이다, 여러분들. 그죠? 아, 소사, 이거 2300만원. 아니, 나마키 이거, 마지막 제가 했는데, 여러분들. 아, 소사 2000. 와, 이거, 근데 여러분 진짜 극과 극이다, 여러분들. 여기 보면 여기 41회 5카. 아.
여러분들 이거 영상 보시고 안전하시는 분들은 절대 2주차 이거 MC 200지면 하지 마세요. 근데 내가 진짜 이거는 초대박 한번 떠보고 싶다. 에이씨, 넥슨이 어차피 저 안전해봤자 1억에서 2억 뜨지 맞잖아 하면서 저 한번 초대박 한번 떠보겠다 하신 분들은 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초대박 41억 9천 떴어요, 여러분들. 이건 여러분들의 판단입니다. 저는 근데 솔직히 이벤트 참여했으면 한 번쯤 초대박 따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나 그러다 맨날 내 거 잘 안 뜨긴 했는데 안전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금카팩이나 그런 거 멀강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초대박 뜨시는 분들은 요거 유바 잘 뜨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 남겨주세요. 좋아요, 여러분들. 한 번씩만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유바.